국립부산과학관 과학해설사 최영아입니다. 상설전시관 에너지 의과학관에서 AI 수술 전시물에 대해 알아볼까요?
긴급 환자 발생, 긴급 환자 발생. 급성 심근경색 환자가 이송되었습니다. 응급 관상동맥중재술이 필요합니다.
수술 준비 후 관상동맥 중재술을 시작합니다.
먼저 관상동맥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우리 심장은 혈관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심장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모양이 왕관 모양과 닮아 관상동맥이라 부릅니다. 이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혈관벽이 터지고 피가 굳어 혈전이 생기는데, 이 혈전이 심장 근육을 막으면 심장 근육이 죽게 되죠. 이것이 바로 심근경색과 같은 심정지인데, 이 상태로 4분 이상 지나면 뇌가 손상을 받게 됩니다. 또 방치되면 심장이 멎고 생명까지 잃게 되죠. 그래서 외과적 수술 없이도 인체 내부에서 혈관을 뚫어주는 스텐트의 개발은 혁명과도 같았습니다. 부작용과 재발을 낮추기 위해 스텐트는 풍선에서부터 스테인리스 스틸이나 합금 등 다양한 재질로 발전을 거듭했고, 최근에는 혈전을 막는 약물이 묻은 스텐트까지 개발돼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스텐트 시술을 하는지 잠깐 알아볼까요? 관상동맥 중 가장 굵고 중요한 심장의 왼쪽 혈관, 이제 시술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허벅지의 대퇴동맥을 통해 길을 만들어줄 카테터인 유도철선을 넣고 그 유도철선을 따라 풍선을 넣어 막혀있던 혈관을 긴급히 확장시켰습니다. 이후 혈관이 다시 좁아지지 않게 지지해줄 스텐트 삽입술이 이루어집니다. 카테터를 따라 스텐트를 삽입한 뒤에 한 번 더 풍선으로 확장해 스텐트를 넓히고 혈관벽에 있는 혈전을 꾹 눌러주며 시술을 마치게 됩니다. 그럼 인공지능을 활용한 카테터 시술 체험을 직접 해볼까요? 전시물에서는 AI의 보조를 통해 골든타임 내 스텐트를 삽입하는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우리 일상생활 속에 점차 확대되고 있는 인공지능 기술, 현재 의료 현장에서도 적극 도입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에게 내시경, CT, MRI, 엑스레이 영상을 학습시켜 질환에 걸릴 가능성을 분석하고 의사의 정확한 진단을 돕습니다. 국립부산과학관 에너지 의과학관에는 다양한 체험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립부산과학관에서 꼭 만나요.